안녕하세요 여러분, 체리뱅크입니다. 요즘같이 팍팍한 시기, 갑작스런 지출에 당황하신 적 있으실 거예요. 직장이 없거나 프리랜서로 일하시는 분들은 현금이 급할 때 정말 답답하시죠. 그런데 혹시 휴대폰 하나만 있어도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 제도가 있다는 걸 아시나요? 요즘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는 방법, 바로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. 이건 본인 명의 휴대폰이 있다면 소액결제 백만 원, 콘텐츠 이용료 백만 원, 총 이백만 원까지 한도를 활용할 수 있는 구조인데요. 신용조회 없이, 소득증빙 없이, 대출 이력 없이 평균 오 분에서 십 분 안에 빠르게 입금받을 수 있어요. 한도는 개인의 통신사 신용도에 따라 달라지지만 요금을 잘 납부하신 분이시라면 최대 이백만 원까지 모두 활용 가능합니다. 소액결제 현금화를 처음 들어보셨거나 이거 안전한가요? 라고 걱정되셨던 분들을 위해 진행 전 꼭 체크해야 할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째, 공식 홈페이지가 있는 곳인지 확인하세요. 공식 등록 업체는 반드시 사이트가 명확하게 운영되고 있어요. 둘째, 이십사 시간 상담 가능 여부도 중요합니다. 응답이 너무 느리거나 연락이 안 되는 곳은 피하셔야 해요. 셋째, 절차와 수수료를 사전에 충분히 설명해주는 곳만 선택하세요. 일단 결제부터 하라는 곳은 절대 진행하시면 안 됩니다. 아래 고정 댓글에 위 조건을 만족하는 안전한 정식 등록 업체 링크 남겨두었으니 처음이신 분들도 안전하게 이용해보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체리뱅크였습니다.